수학은 eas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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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지훈. 경로 갑니다. 그러니까 경로는 뭐냐? 그 교재에서 경로의 정의를 뭐라고 그랬습니까? 우리가 그래프에서 한 꼭지점에서 한 꼭지점에서 연결된 변을 따라 변을 변을 다시 돌아보지 않고, 그러니까 변을 반복하지 않고 다른 꼭지점으로 이동한 순서대로 꼭지점을 나열하는 것을 경로라고 말합니다. 아주 말이 어렵죠? 한번 볼게요. 우리는 여기서 만약에 어, 꼭지점 B점에서 B점에서 어디로 가는? D점으로 가는 경로를 구하래요. 그러면 우리가 B에서 출발 어디로 갑니까? B에서 출발해서 어디로 갑니까? 자, A로 가겠죠. B에서 A를 갑니다. 연결된 변을 따라 갑니다. 거기서 곧바로 곧바로 어떻게 합니까? D로 갈 수 있겠죠. 그러면 이런 경로가 하나 있겠고, 응? B에서 출발합니다. 가서 C로 돌아갑니다. C로 돌아가서 어, A로 갑니다. 일단 A로 가서 갈 데가 A밖에 없어. C로 돌아갑니다. 거기서 D로 갈 수 있겠네요. 그러면 B에서 D로 갈 수 있는 경로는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두 가지밖에 없어요. 이게 경로입니다. 경로의 수는 두 가지다. 그래서 공식 없어요. 일일이 세봐야 됩니다. 근데 문제에서 고약한 문제는 어, 변을 중복 허용할 수도 있어요. 그러면 갔다가 다시 올 수도 있겠고 뭐 이럴 수 있는데 그건 문제 조건에 따라 달라집니다. 하여튼 경로는 이렇습니다. B에서 D로 가는 경로. 무슨 말인지 이해되겠습니까? 뭐 이거 어렵지 않아요. 끝입니다. 일일이 세라. 그림 보고 따져라. 됐죠? 이게, 이게 경로가 되겠습니다. 이제 한복 그리기입니다. 한복 그리기는 경로 중에서 경로 중에서 어떻게 해요? 그 변을 다시 돌아오지 않고 한 번에 떼지 않고 그릴 수 있는 방법의 수가 되겠죠? 그죠? 그래서 중학교 때 배웠을 겁니다. 자, 한복 그리는 딱 두 가지입니다. 뭐냐면 첫 번째, 홀수점, 차수가 차수가 자 홀수인 게 홀수점이 영 개인 경우, 그 다음에 홀수점이 몇 개인 경우? 두 개인 경우. 이 경우만 한복 그리기가 가능합니다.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게 있겠죠. 지금 한복 그리기 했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의 꼭지점이 있습니다. 한복 그리기 가능합니까? 이거 차수 몇 차? 이 차. 이거 이 차. 요거 이 차. 요거 이 차. 요거 이 차입니다. 홀수점, 차수가 홀수인 게 있습니까? 없습니까? 한 개도 없습니다. 이것은 한복 그리기가 가능합니다. 근데 이것의 특징은 아무 데나 시작해. 그러면 쭉 갔다가 쭉 갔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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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한 대로 돌아옵니다. 시작점으로 돌아와요.
알겠습니까? 이게 한붓 그리기 가능하다. 홀수점이 영 개인 경우 한붓 그리기 가능하다. 오케이? 홀수점이 두 개인 경우는요. 음, 이것도 한붓 그리기가 가능합니다. 이런 거 한번 볼게요. 홀수점이 두 개인 경우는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자, 이게 꼭지점이고 이게 꼭지점이고 이게 꼭지점이고 이게 꼭지점이야. 이런 경우 한붓 그리기 가능합니까? 볼게요. 이거 몇 차? 하나, 둘, 삼 차. 이게 몇 차? 이 차. 이거 이 차. 요거 일 차입니다. 홀수점이 몇 개? 두 개입니다. 홀수점이 여기와 여기 두 개가 있습니다. 한붓 그리기 가능합니다. 그때는 이런 경우는 하나의 홀수점에서 시작합니다. 시작해서 한붓 그리기 딱 하잖아. 이렇게 꼭지점은 중복될 수 있어요. 이렇게 갔다가 두 번째 홀수점으로 가서 끝납니다. 반드시 하나의 홀수점을 시작하면 나머지 홀수점에서 가서 끝납니다. 여, 여기서 시작하잖아요. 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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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촥. 그 나머지 홀수점에서 끝납니다. 이게 한붓 그리기의 특징입니다. 하나만 더 할까요? 뭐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음. 하나, 둘, 그 다음에 셋, 넷, 다섯 개. 꼭지점이 다섯 개야. 한붓 그리기 가능할까? 세워봅니다. 이거 몇 차? 삼 차. 이거 몇 차? 삼 차. 이거 삼 차. 이거 삼 차. 이거 사 차. 홀수점 몇 개? 네 개. 한붓 그리기 불가능. 한붓 그리기가 가능한 것은 홀수점이 없거나 홀수점이 두 개이거나 딱 두 가지뿐입니다. 이건 한붓 그리기 불가능. 한번 해볼까요? 뭐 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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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촥. 안 되지. 그지? 변을 다시 한번 가야지 이렇게. 어? 한붓 그리기 불가능. 이거는 불가능. 그래서 홀점이 영 개인 경우와 두 개인 경우 이 두 가지만 구별하시면 되겠다. 됐죠? 경로와 한붓 그리기였습니다.